사랑스러운 허당미 넘치는 캐릭터 현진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야, 전국민 플러팅. 이건 뭐 로맨스 영화의 포부가 강렬하게 느껴지는 키워드인데 일단 <laughs> 네. 전 국민을 플러팅하려면 비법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비결이 뭔지 특별한 점, 매력, 이동욱 씨 뭡니까? 이 작품만의.
아, 예.
그냥 저는 이동욱 배우가 전국민
이동욱. <laughs> 아니, 저도.
왜 저한테 계속 flirting 하시는
flirting은
뭐
거예요?
아이고 이동욱
제가요?
네.
배우가 존재 자체가
왜 저한테 계속 flirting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어머니 제가
그것이 이 영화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니, 어머니라니요. 네.
예.
아닌가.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플러팅이 된다.
그래요.
아, 이렇게 키워드를 정해주셔서 굉장히 어깨가 무겁고요. <laughs> 네. 아, 예, 최대한 노력을 해서 많은 분들이 극장 와서 공감하실 수 있게 노력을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근데 저뿐만 아니라 우리 저희 모든 배우들이 다 아까 그 캐릭터 영상 보니까 너무 다 귀엽고 사랑스러운 캐릭터들이라고요.
맞아요. 예.
그래서 다 이제 예, flirting이 예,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사실 뭐 이런 얘기 제가 오랜만에 하는데 플러팅이 사람으로 태어난 것은 이동욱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가만히 있어도 예.
아, 감사합니다. 제가 안 그래도 3일 뒤 생일인데 생일 선물 받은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아. 자, 그렇다면 다음으로 만나볼 캐릭터는 영호와 함께 에세이 싱글인 서울을 만드는 그런 인물이죠. 혼자는 싫은 이 출판사 편집장 현진입니다. 오, 굉장히 또, 예, 남다른, 색다른 임수정 씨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까 그 영상에서 보니까 여자는 직진이지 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부분이 굉장히 저돌적이면서도 단호한 매력을 지닌 인물인데 소개 좀 해주시죠. 현진.
저돌적인 건 있는데 단호하지는 않은 게 허당투성이.
허당.
<laughs> 일에서만큼은 나름 꽤 잘하고 프로페셔널한 면들이 있고 똑똑하고 <laughs> 이런 것 같은데 개인적인 어떤 싱글 라이프는 정말 어떤 부족한 허점투성이의 허당 캐릭터이고요. 사랑에 있어서는 좀 직진을 하려고 하는, 근데 그건 혼자 직진을 계속 하고 있는 거죠.
양방이 아니어서, 쌍방이 아니어서.
<laughs> 네, 혼자서만 계속 직진을 하는 그런 좀 매력적인, 예, 그래서 정말 또 되게 오랜만에 인간적인 캐릭터를 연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매 씬마다 진짜 웃으면서 촬영했던 기억이 나요.
굉장히 허당미 넘치고 사랑스러운 캐릭터를 이번에 맡으셨어요.
네.
봐주시고요. 같이 틀어서 네, 왼쪽 좋아요. 예, 왼쪽 그리고 함께 오른쪽 정면 아래쪽.
편집장님! 법카 주셔야죠!
예리가 가지고 있어.
네.